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밤에 곳곳에 따라 눈도 많이 오고 비도 많이 왔던데, 부산은 지금 해님이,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해님이 반짝 뜨고 있습니다. 콜라겐 플래티넘 있죠. 요게 앞으로 단종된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단종되기 전에 제가 라이브를 한 번 더 해야지 싶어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켰는데 그 겨울이면 그 운동 부족으로 관절이 산에 부지런하십니다. 산에 가고 있는데 맞아요. 춥죠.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세요. 그리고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 그래, 콜라겐 이 플래티넘이 단종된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그 지금 대표님은 지금 산에 운동하러 가는데 저부터라도 겨울이면 운동 안 해지거든요. 안 해지서 겨울이면 운동으로 부족하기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관절이 더 아프고 피부는 건조해지는 것 같아요. 건조해지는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겨울을 없앨 수는 없잖아요. 없다 보니까 그 겨울도 즐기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콜라겐도 이렇게 섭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재작년까지만 해도 정말 운동 많이 했거든요. 하루에 15,000번씩 이리 걸었는데 뭐 이리저리 뭐 바쁘다는 이유로 운동 안 하면서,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팔도 아파가 요즘 병원 다니거든요. 병원 다니는데 안 낫더라고요. 안 낫고 그 병원에서 이렇게 운동을 해주는 게 그 최고라고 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운동도 조금 하고 하거든요. 하는데 운동을 조금 하니까 조금 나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해부터는 운동도 네, 어서 오세요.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춥다고 운동을 못하니까 겨울을 또 없앨 수는 없잖아요. 겨울은 또 사계절 중에 있으니까 즐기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콜라겐 있죠. 콜라겐 플래티넘도 있고 콜라겐 그 골드도 있는데, 콜라겐 이 골드가, 플래티넘이 앞으로 단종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단종되기 전에 제가 라이브를 켰거든요. 요 플래티넘은 한 달분이 18만원, 기획이 36만원입니다. 36만원인데 그 단품은 지금 구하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힘든 것 같고, 이제 기획이 이렇게 사무실에 몇 통이 있던데, 그 어제 드시는 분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한 통 달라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뽑아놨거든요. 뽑아놨는데 현재 건강기능식품의 핫트렌드가 이제 앰플하고 정제 형태의 제품으로 이제 관절에서 피부세포까지 좋은 그런 식품이거든요. 식품인데 그 본연의 힘을 길러 가지고 콜라겐의 자생력을 높여주는 게 그 콜라겐 플래티넘입니다. 요 안에는 먹는 연어주사가 들어있거든요. 요즘 연어주사 이렇게 병원에 가서 한번 맞으면 20만원, 20만원 하는데 연어주사 맞고 효과는 한 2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골드가 3300ml가 들어있다면 콜라겐이 요거는 국내 최대 함량을 넣어가지고 4000ml가 들어가가 있습니다. 4000ml가 들어가가 있어가지고 이제 피부와 그 피부과 전문의하고 아모레 연구원님하고 공동으로 이렇게 개발했거든요. 개발해가지고 만들었는데 피부의 건강 문제는 피부 장벽이 이렇게 무너져서 생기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알레르기라든가 뭐 아토피라든가 그 이 각질 일어나는 이 모든 게 피부 장벽에서 오거든요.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 우리가 잠도 이렇게 수면이 부족하고 피부가 건조로 인해 가지고 주름이 증가하고 그 윤기라든가 탄력이라든가 이런 게 떨어지면서 피부 질환 발생으로 이렇게 이어지면서 피부에 잡티도 생기고 건조해지고 피부가 화끈거리는 게 다 피부 장벽이 이렇게 무너지면 그 오는 현상입니다. 현상인데 그 피부 기능은, 피부는 이제 보호 기능을 하면서 배설작용도 하고 체온 조절도 이렇게 해줍니다. 해주는데 감각 기능까지 이제 비타민 D 있죠. 그 비타민 D가 좋은 거는 다 알고 있죠. 비타민 D 합성을 해서 이제 강화하면서 뼈를 이렇게 만드는데 필수적인 게 비타민 D입니다. 그리고 이제 근육하고 그 내장 내부의 장기 있죠. 우리 장기도 위도 그렇고 장도 그렇고 다 이렇게 콜라겐으로 또 이렇게 형성되어 있거든요. 혈관 신경을 외부의 나쁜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역할도 이렇게 합니다. 하는데 이렇게 중요한 이제 피부인데 그 콜라겐이 25세부터 이렇게 1%씩 빠져나가는 건 다 알고 있죠. 다 알고 있는데 40대가 되면 반으로 뚝 줄어듭니다. 그래서 40대가 되면은 이제 외부에서부터 콜라겐을 이렇게 채워줘야 되거든요. 채워줘야 되는데 슈퍼 콜라, 그 플래티넘 골드는 피부가 좋아지는 구성 요소가 다 들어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미백에 이렇게 효과가 뛰어난다고 하거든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미백에 효과가 이렇게 뛰어나는데 피부 톤이나 기미라든가 잡티 있죠. 잡티라든가 색소 침착 같은 미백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요 플래티넘이 사라지기 전에 그 조금 재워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꼭 이거 드시는 분은 이거 드시거든요. 드시는데 요 안에 들어있는 콜라겐도 그 4000ml 같으면 국내에서 최대 함량이 다 들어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함량 콜라겐이면서도 글루타치온 있죠. 글루타치온을 이렇게 그 따로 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뭐 혓바닥 밑에 뭐 붙이는 것도 있고 그 여러 성분이 이리 있던데 글루타치온 성분이 더 강하게 들어간 게 이제 요 플래티넘이거든요. 노화가 이렇게 방지되고 멜라닌 색소가 이렇게 감소된다고 알려졌지만 글루타치온 하나만으로는 막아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콜라겐 플래티넘이든 콜라겐 골드든 먹을 때는 비타민 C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들어가가 있어야 되는데 요 안에는 비타민 C하고 셀렌과 같은 항산화 성분을 동시에 이렇게 섭취할 수 있게끔 요 안에 들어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플래티넘에는 재생관리와 탄력이 강화되는데 나이가 들면 우리 피부에 상처가 나도 잘 아물지 않잖아요. 않는데 그 상처도 잘 아물게 해주면서 흉터도 남고 오래가고 뭘 좋은 걸 발라도 효과가 옛날처럼 빠르게 오는 것 같지 않다고 느낄 때 그 이유는 재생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요 안에는 피부 재생의 이제 핵심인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서 피부 turnover 하면 그 28일이잖아요. 28일은 젊은 아가씨들은 28일입니다. 근데 이제 28일 동안 이제 14일은 이제 재생되고 이제 재생된 피부가 우리 피부에 머물면서 이제 떨어지는 기간이 14일에가 28일이거든요. 28일인데 나이가 들면 40일이라고 합니다. 40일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플래티넘에는 그 재생에 특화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그 재생에 특화된 성분이 그 아모레 퍼시픽에서 요렇게 그 플래티넘에 넣었는데 그게 바로 연어주사입니다. 그 연어주사 하면 DNA 조각을 어생선으로부터 이제 안전하게 이제 추출해 가지고 정제를 해서 이렇게 만든 DNA 조각인데, 요즘 피부과에서 연어주사를 맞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한 이제 아들이 피부과 가서 이제 마사지 한번 하고 오라 해가지고 이제 끊어줘서 이렇게 갔습니다. 갔는데 저는 그게 지금 생각하니까 이제 그게 연어 주사였던 것 같아요. 그래 한 3년 전이가 그 잠깐 했는데 20만 원이라 하면서 뭐 굉장히 이렇게 아프더라고요. 아파서 그래 아프다니까 그래 요거는 본래 아픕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그냥 아들이 좋은 거 해주라 했다면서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이리 맞았는데 그때는 주사라고 안 하고 그냥 처음에는 저는 마사지 해로 이리 갔었거든요. 갔었는데 그 이리 맞고 나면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피부에 이제 멍도 들고 그렇게 한답니다. 하는데 20만 원이라 하더라고요. 내가 무슨 마사지가 제대로 해주도 안 하고 20만 원 받냐면서 그러니까 지금 요 한 성분이 20만 원이라 이렇게 이야기해서 그냥 제가 돈 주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그냥 나오기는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아 이게 뭐지 싶은 생각이 이렇게 들었는데 그 우리가 그 연어주사를 이렇게 맞으면은 한 번 맞는데 그 5mm가 들어가가 있습니다. 5mm가 들어가가 있고 아프고 그리고 그 사람 피부에 따라 멍도 드는데 요거는 한 앰플 마시기만 해도 연어주사가 90mm가 들어가가 있습니다. 90mm가 들어가가 있는데 그 30대 이후는 있죠. 남녀 상관없이 무조건 콜라겐 섭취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 필수인 것 같고 피부 겉부터 속까지 이제 촉촉하게 이렇게 케어해주면서 생기 넘치는 화사한 피부를 가까워주는 액상 콜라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 제 친구 중에 이제 다리 어릴 때 소아마비 온 친구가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친구는 피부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고 관절은 더 관심이 많겠죠. 그래서 저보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하루에 두 개를 먹으면 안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플래티넘하고 골드하고. 자기는 두 개가 다 좋다고 그래. 두 개를 먹으면 나는 돈을 많이 벌어서 좋지만은 안 그러면 요거 한번 먹고 그 다음날 골드 한번 먹고 퐁당퐁당 먹어라. 먹어보면 그것도 좋을 거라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이야기했는데 20대 이후부터는 이제 콜라겐이 이렇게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40대 되면은 그 콜라겐이 이제 급격히 이렇게 감소되잖아요. 감소되는데 급격히 감소되기 전에 그 젊은 층에서는 30대부터 꾸준히 이렇게 섭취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고 그 한 달 분짜리 있고 기획이 지금 71분인가 그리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달 분짜리는 사무실에 재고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없는데 이 아모레 퍼시픽에서 콜라겐 플래티넘은 이렇게 연어 주사까지 넣어 가지고 탄탄하게 이렇게 만든 식품입니다. 식품인데 그 골드보다 더 많은 이제 함량이 추가됐거든요. 그 골드는 3300이라면 요거는 국내 최대 함량을 넣어가 4000ml입니다. 그리고 3중으로 이렇게 피부 미백에도 좋습니다. 글루타치온하고 엘시스테인하고 비타민이 듬뿍 들어가가 있고 3중으로 수분 있죠. 수분이 이렇게 빠져나가면 나가도 피부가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3중으로 수분 들어간 게 이제 비타민 B6하고 병풍 추출물. 병풍 추출물은 그 호랑이가 그 사냥하다가 몸에 상처가 나잖아요. 상처가 나면 그 병풍 추출물 나무에 그 막 자기 몸을 이렇게 비비 가지고 그 상처를 치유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그 그 병풍 추출물이 이 안에 들어가가 있고, 그 엘라스틴 있죠. 엘라스틴하고 밀크 세라마이드가 이 안에 들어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어 추출물이 그 주사에는 한 앰플에 그 5mm인데 요거는 90mm가 들어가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액상 콜라겐인데 히아루론산 이제 AP 분해 효소가 이제 1500mm고 그 다중 입자 콜라겐이 2500ml, 그래가 4000ml입니다. 셀렌하고 비오틴이 가득 들어가가 있으면서 요렇게 알약 두 개가 들어가가 있거든요. 이제 수분하고 이렇게 들어가가 있는데 제가 먹어볼게요. 먹고 요 액상을 그냥 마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래주면 끝인데, 이 콜라겐도 가루로 된 거 있고 알약으로 된 거 있고 액상으로 된 게 있잖아요. 근데 이 액상으로 된 게 우리가 먹었을 때 우리 몸에 빨리 이렇게 흡수가 되거든요. 흡수가 되면서 이제 그 삼중 케어로 이렇게 나아가 있는데, 탄력이라든가 주름이라든가 보습, 미백, 피부 재생까지 피부 특화 콜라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이번 달에 그 단품이든 기획이든 이렇게 구매하시면 그 사무실에 있는 제품에 한해서 그 제가 11분 더 드리겠습니다. 기획을 주문하셔도 11분 더 드릴게요. 11분 더 드리고, 그리고 판촉도 이렇게 따로 좀 챙겨 드릴 테니까 혹시 나는 이런 기회에 한번 먹고 싶다 이런 분 계시면은 저한테 DM 주시면 제가 챙겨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제 연락처는 그 유튜브에, 카카오톡에 보면 아모레 샛별이거든요. 아모레 샛별로 이렇게 연락하면은 제가 그쪽으로 이렇게 연락 드릴게요. 연락드리고, 오늘 그 강풍주의보가 이렇게 내리다고 계속 안전문자가 오던데 밖에 나갈 때 조심해야 될 게 그 무슨 위에서 뭐 구조물 같은 길이 떨어지면 다칠 수 있거든요. 다칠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고, 이왕 들어오셨으니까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는 밴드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끌게요.